고를 때 아주 제일
신기하다. 아이쿠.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어? 여치다! 여치 발견! 너무 귀여워. 귀여워.
다리 두 개를 잡아.
엄마 잠깐만. 엄마가
잠깐만.
안녕.
엄마 울지 마 그래.
엄마 울지 마. 엄마 울지 마.
우리 여기 앉아 있자. 좋아요. 시원하게. 야, 여기 앉아 있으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다. 이거야? 아니, 아기 엄마는 올라가고 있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활공장 문경 활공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걸으세요 하면 걸으시고, 자, 달릴게요 하면 달리시면 돼요. 쉽죠? 네. 근데 그 말을 못 알아들어요. 어떡해요? 강사님이 시키는 대로 다니지.
어휴.
아, 영상 신청은 안 하셨고, 예.
네.
자. 뭐라고?
<gasps>
편하시죠?
네. <gasps> 와.
원래 A 코스가 저기거든요.
네. 네.
저긴데 이렇게 한가할 때 오시면은 더 높은 데서 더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왜요?
예, 여기가 백두대간 가장 높은 활공장이고요. 여기 국도 종단 비행할 때 백두대간 지나가면서 여기를 발견해가지고 여기를 활공장으로 만들어서 이제 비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아. 아.
됐죠?
우와!
자, 내려갑니다. 괜찮으세요?
엄마 소리 질러.
엄마 소리 지르는 건가? 아닌데, 여기구나.
와. 와, 마을이 진짜 예쁘네. 와.
문경 활공장만의 장점입니다.
와.
자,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걸어가면 될까요? 그리고 있잖아. 내 그 남자 울었잖아. 딱 타는 순간 눈물이 팍 난다. 너무.
이리 오세요.
이제 알겠지?
아, 알고 있어.
천천히 앞으로 출발 갑시다. 감사합니다. 잘 달려줘서.
아, 짜란. 아까 보니까 막 뺑뺑 도는 사람도 있던데, 옆으로.
예, 한테 재밌으라고 서비스로 해드리는 거예요.
네. 아,
원하지 않으면은 안 해드리고.
어. 야, 진짜 바람이 느껴지네. 와, 오,
오른쪽으로 계속 당기고 있으면은 이렇게 회전도 하고,
와.
두 명 몸무게를 내가 이 한 손으로 당기는 거예요.
네. 음,
계속 얘를 조정을 하면서 얘가 똑바로 가게끔.
네. 하루에도 몇 번씩 타시겠어요, 이거를?
추석 연휴 뭐 주말 해가지고 하루에 한 15번.
오, <laughs>
공중에서는 이륙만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미미한 사고들이 이륙할 때 사고가 나요.
네.
돈다, 돈다.
엄마, 아빠가 있어.
아, 들리지?
아빠! 아빠는 엄마 보고 왜 소리를 질렀냐면서 자기는 소리 하면서 우와.
그치, 들었지? 이제 떨어진다.
착륙!
와.
착륙할 때는 다리를 위로 쭉 뻗어주세요.
네. 네.
안녕!
아이쿠. 아이고.
이상한 데 떨어졌다. <laughs> 이상한 데 떨어졌다. 뛰어가봐. 허니.
아,
엄마 보고는 왜 소리 질렀냐고 했더니
그러대.
아, 소리 들렸어?
다 들렸어.
아, 다 들렸어?
재밌지?
아, 재밌네.
번지점프보다 훨씬 재밌지?
근데 짜릿하기는 번지점프가 훨씬 짜릿해.
에이, 짜릿한 거는 다르지. 이거는 완전 풍경.
그냥 저 내려올 때 사실 그냥 진짜 풍경만 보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뺑글뺑글 해줄 때, 그때는, 와, 진짜 바이킹 타는 것 같은 느낌?
어. 재밌지?
가자. 어땠어?
재밌었어.
이게 위험하다고? 이게 내려오라는 뜻이고 이게 너무 높이 올라갔다는 뜻이야. 알겠지?